인생의 본질을 꿰뚫는 통찰력을 지닌 쇼펜하우어의 명언 10가지를 통해 삶의 지혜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말은 부어버린 물과 같아서 다시 주워 담을 수 없다입니다. 말을 할 때는 꼭 신중히 내뱉어야 한다. 이 명언은 우리가 무심코 내뱉는 말 한마디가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상기시켜줍니다. 한번 내뱉은 말은 돌이킬 수 없으니 항상 신중하게 생각하고 말해야 합니다. 온라인 상에서의 언어 사용에도 깊은 성찰을 요구합니다. 두 번째, 인간의 행복과 불행은 무엇으로 자신의 마음을 가득 채우느냐에 달려있다. 우리 마음을 긍정적인 것으로 채우느냐, 부정적인 것으로 채우느냐에 따라 행복과 불행이 결정된다는 의미입니다. 같은 상황이라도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행복을, 부정적으로 생각하면 불행을 느낄 수 있습니다. 남들과 비교하며 불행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우리 스스로 마음을 어떻게 채울지 선택해야 합니다. 세 번째, 양서를 읽기 위한 조건은 악서를 읽지 않는 것이다. 좋은 책을 읽기 위해서는 시간과 집중력이 필요합니다. 악서를 읽는데 시간을 낭비하면 정작 좋은 책을 읽을 시간이 부족해집니다. 현명하게 선택하는 지혜를 강조합니다. 네 번째, 인간의 행복은 거의 건강에 의하여 좌우되는 것이 보통이며 건강하기만 하다면 모든 일은 즐거움과 기쁨의 원천이 된다. 건강은 행복의 가장 기본적인 조건입니다. 건강한 신체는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는 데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은 행복한 삶을 위한 필수적인 투자입니다. 다섯 번째, 교만의 그늘이 무수한 장점을 가려버리는 일은 흔하다. 교만은 자신의 장점을 과대평가하고 단점을 간과하게 만듭니다. 겸손한 태도는 자신의 부족한 점을 인정하고 끊임없이 배우려는 자세를 갖게 합니다. 여섯 번째, 예의는 지혜에 속하고 무례는 무지에 속한다. 예의 바른 행동은 상대방을 존중하고 배려하는 마음에서 비롯됩니다. 예의는 원만한 인간관계를 형성하고 사회생활을 성공적으로 이끌어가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일곱 번째, 인간은 자신을 찬양하는 사람보다 자신을 경멸하는 사람에게 더 신경을 쓴다. 칭찬보다는 비판에 더 많은 에너지를 쏟습니다. 비판은 우리의 약점을 드러내고 개선의 필요성을 느끼게 하기 때문입니다. 자신을 경멸하는 사람에게 신경 쓰는 것은 발전하려는 욕구의 표현일 수 있습니다. 균형 잡힌 시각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덟 번째, 세계는 곧 나의 인식의 반영이다. 우리가 세상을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 세상이 다르게 보인다는 의미입니다. 긍정적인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면 긍정적인 면이 보이고 부정적인 마음으로 바라보면 부정적인 면이 보입니다. 세상은 객관적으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주관적인 인식에 의해 해석되고 구성된다는 것이죠. 같은 비가 오는 날씨에도 어떤 사람은 우울함을 느끼지만 어떤 사람은 여유를 즐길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세상을 바라보는 자신의 마음가짐입니다. 아홉 번째, 성격이 소유물보다 행복에 더 큰 영향을 끼치지만 사람들은 정신을 수양하기보다는 재산을 늘리려고 애쓴다. 진정한 행복은 내면의 성장과 성숙에서 비롯됩니다. 긍정적이고 건강한 성격은 어떠한 어려움도 극복하고 행복을 느낄 수 있는 힘을 줍니다. 자신의 정신을 수양하고 내면을 가꾸는 데 힘써야 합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